너를 잡지 못한 후회가 오, 오늘도 내 가슴을 때리고 찢는 건.
Yeah.
비워주세요. 안동에서 올라온 이십칠 세 박영탁.
예.
있다고 말해도 이제는 너무 늦어버린 일이야. 시간이 가도 잊지 못할 내 맘 알 것 같은데. 가슴이 딱 하나라서 두 눈에 너뿐이라서 다른 사랑을 또 나는 하지 못해. 너 아니면 안 되잖아. 그저 사랑밖에 난 몰라. 늘어난 태일처럼 무겁게 더듬대며 행복해 굿바이. 보기 싫었어. 이미 봤었던 영화를 보듯이 내게는 너무 뻔했던
Girl, you don't have to say no more.
이별인걸. 오늘 하루 참 즐거웠고.
네가 왜 거기서 나와. 데뷔 십오 년 만에 트로트로 가장 감사한 날들을 보내고 있는 가수 영탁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아.
트로트 가수로 활동을 시작한 지는 사 년 차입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막, 어, 신생아 단계를 넘어선 아직, 어, 신인 트로트 가수이기 때문에 조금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. 아, 이뻐요.
사내답게 살 거다. 네. 춤을 춥시다. 밤이 새도록 그대의 날이랍니다.
막걸리 한 잔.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. 떠나야 할 까닭을 난 묻지 말아요. 떠나야 할 까닭을 난 묻지 말아요. 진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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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할 거야.
투표에서 구십팔만 구천이십 표를 받아서 십팔 점 이 퍼센트의 득표율입니다. 팔백육십삼 점 삼공 점을 받았고요. 전체 점수는 삼천오백이십오 점 삼공으로 미스터트롯 선이 됐습니다. 두 분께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릴 만나러 갑니다. 아, 정말 예. 아, 영탁이라는 막걸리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영탁 씨가 선입니다. 소감 한 말씀.
아, 일단 저희 부모님이 와 계신데 아, 잘 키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이렇게 음악을 하면서 이런 큰 상을 이렇게 바치는 게 처음인 것 같은데 앞으로도 어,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더불어 어, 진짜 같이 한마음으로 응원해주신 우리 마스터분들, 그 다음에 온 제작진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음, 지금 되게 국민들이 많이 힘든 시기인데 저희가 어, 좋은 에너지, 그다음 좋은 음악 계속 잘 전해드리는 그런 좋은 가수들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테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네.
나는 요즘에 영탁이가 너무 잘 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좋을 수가 없다. 인사 한번 해요.
자, 잠깐 흘러가는 거예요. <laughs> 지나가는 한 장입니다. 네.
대세 중에 대세 영탁!
이 제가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. 이렇게 잠깐 흘러가는 거라고. 음. 근데 여러분들이 항상 그러시더라고요. 요즘에 그러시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흘러가는 거 아니니까 아, 계속 열심히 해달라고. 네. 그, 그럼 그 말 믿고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 또 저희 지금 트로트 하는 모든 친구들을 조금 이렇게 많이 아껴주시고 계속 트로트에 좀 관심 가져주시면 예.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또 무대에서 많이 만나요.
네.
네, 고마워요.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앞으로도 노래 열심히 잘 할 테니까 계속 계속 함께 합시다.
아우, 영, 예. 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예, 야.
어, 우리의 만남도 되게 기적 같은 일인 것 같아요.
어머나.
네.
네, 앞으로 오래오래 노래할 테니까 계속 우리 만나가요.
네, 네. 네.
언젠가 만나게 됩니다.
네,
네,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네.
많은 꿈 꾸고 달려나갈 테니까 같이 좋은 꿈 꾸면서 같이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.
예.